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해외 외신들이 한국산 게임 체인저인 K239 천무의 압도적인 실사격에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25일 육군은 6.25 전쟁 74주년을 맞아 천무 다연장 로켓의 대규모 실사격 훈련을 진행했는데요. 그동안 K239 천무의 실사격 자체는 지금껏 여러 차례 진행해왔으나 이번에는 이례적으로 많은 탄을 발사하여 훈련에 참여한 차량 일부는 아예 전탄 발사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한국을 상대로 이번에 오물풍선이라는 격이 떨어지는 도발을 진행하는 북한에게 압도적인 화력을 통해 강력한 응징 능력을 과시했는데요. 더군다나 최초로 천무 유도탄이 명중하는 표적지가 공개됐는데 알려졌던 것보다 훨씬 강력한 성능의 훈련을 참관한 전문가들과 해외 인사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번 유럽 최대 방산 전시회인 유로사토리에서 가장 큰 인기를 끌었던 천무를 두고 두 개의 국가가 서로 도입하려고 경쟁을 벌였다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육군은 6.25 전쟁 발발 74주년인 6월 25일 충남 보령 웅천 사격장에서 적 도발 시 강력 대응 의지를 다지고 천무의 강력한 응징 능력을 대내외에 과시하기 위한 천무 유도탄 실사격 훈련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번 훈련은 육군 예하전 군단 및 화력여단, 천무대대가 모두 참가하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각급 천무대대 장병 190여 명과 천무 7대 및 대포병 탐지레이더, 해공군 장비와 해경 함정 등 80여 대의 합동 전력이 투입됐습니다. 이날 훈련은 사격장으로부터 55km 떨어진 표적에 대한 사격 명령 하달로 대기 중인 7대의 천무가 순차적으로 불을 뿜으며 시작됐습니다. 차량형 이동식 발사대를 떠난 장사거리 유도탄 48발은 궤적을 그리며 직도 표적지에 정확히 명중했는데요. 천무 한 대가 한 개 포드를 모두 사격하는데 걸린 시간은 수십 초에 불과했습니다. 국내 기술로 개발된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을 보유한 천무를 보고 있자면 한국인으로서 자부심과 긍지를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천무 실사격 훈련 영상을 보면 한국이 각잡고 뭔가 보여주겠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장면이 의외로 많았습니다. 연례적으로 하는 행사라 하기에는 정말로 무력을 과시하겠다는 각오가 느껴졌는데요. 우선 전탄 사격 장면이 매우 인상 깊었는데 흔히 recoil control이라 부르는 후폭풍 반동 제어, launch interval이라 부르는 발사 간격에 있어서 매우 큰 개선이 이루어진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 outrigger를 단단히 박은 차체는 발사 시 흔들림이 사실상 전무한 수준이었고 발사 간격 역시 239mm 기준으로 기존의 5초대에서 3초대로 크게 줄었습니다.
이 훈련은 군 관계자는 물론이고 방위사업청과 방산기업 및 해외 바이어 등 수출 사업 관련 인사들까지 참관하여 무려 300명이 넘는 인파가 지켜보는 가운데서 진행되었습니다. 그 중에는 조만간 천무 도입을 논의하기 위해 한국을 찾은 외국 장성들도 있었는데 놀랍게도 과거 한국을 저버렸던 노르웨이 출신 장성도 있었는데요. 불과 얼마 전 천무는 유럽 최대 방산 전시회인 유로사토리 2024에 참가하여 대중들에게 그 실물의 위용을 보여줬던 바 있습니다. 한국 방산의 최근 위상이 세계 탑이다 보니 당연히 천무도 전시회에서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수많은 전문가들과 관람객들이 전시회가 개막하자마자 천무가 전시되어 있는 한국관으로 마치 오픈런을 하듯이 달려갔다는 소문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전시회가 종료된 뒤에 놀라운 소식이 전해져 왔습니다. 한국산 무기들을 유심히 지켜보던 노르웨이와 스웨덴이 전시회장에서 이미 한국과 대략적인 K39 천무 다연장의 도입 논의를 나눴다는 것입니다. 관련 소식통이 밝힌 내용에 따르면 노르웨이는 올해 말까지 천무 도입에 대한 결정을 확실히 내릴 것이라고 예상되는 상황인데요. 노르웨이는 아직까지 천무와 미국의 하이마스를 두고 고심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유로사토리와 이번 실사격 훈련에서 보여준 우호적인 모습에서 미루어 보면 빠른 납품이 보장되는 천무 쪽에 마음이 크게 기울어 있는 상황으로 해석됩니다. 노르웨이가 원하는 계약 조건은 2028년까지 천무 16대를 배치까지 완료하는 것인데 이에 대해 한국이 내준 답변은 2027년까지 배치 완료를 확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노르웨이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납기를 맞춰준다는 것도 놀라운데 오히려 납기를 당겨준다는 나라는 한국이 처음일 것인데요. 과거 노르웨이를 보면 한국 입장에서는 아쉬운 게 남은 국가인데 한국산 K2를 걷어차고 독일 전차를 구매하기로 마음먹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와서 밝혔지만 노르웨이는 당시 한국산 K2 전차의 성능이 부족했던 것은 아니라고 말했는데요. 다만 유럽 내 정치적 상황에 있어서 독일의 눈치를 보려다 보니 피치 못할 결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독일은 노르웨이의 뒤통수를 강하게 쳐버렸는데요. 독일은 계약으로부터 무려 9년이 지난 2031년에 배치 완료라는 터무니없이 늦어지는 납기를 약속했습니다. 이때 독일을 믿었다가 호되게 당해본 노르웨이는 이번 유로사토리에서 독일이 자체적인 다연장 로켓포 지마스를 만들어 천무의 대항마로 내세웠음에도 본체도 않고 한국으로 왔던 겁니다. 이에 한국에서도 노르웨이가 요구한 납기보다도 1년 더 당겨 2027년 배치 완료를 약속해줬습니다. 더군다나 알려진 성능보다도 더 높은 성능을 훈련에서 직접 보여주었는데요. 노르웨이 관련 소식을 전한 매체는 스웨덴 역시 천무를 계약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스웨덴의 경우 어느 시점에 계약이 이루어질 것인지는 알 수 없었으나 그 수량과 배치 시기는 대략적으로 밝히고 있었는데요. 이들이 전한 바에 따르면 한화가 2030년까지 최대 18대의 천무를 공급할 예정이 있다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스웨덴은 노르웨이의 이웃 나라기도 하지만 최근 나토에 새로 가입하기도 한 만큼 노르웨이가 천무를 도입한 뒤에 곧바로 이어서 천무를 들여오게 된다면 무기체계 일원화의 효율성 차원에서도 상징적으로 의미가 클 것인데요. 새롭게 추가된 노르웨이와 스웨덴뿐만 아니라 원래부터 천무의 잠재적 도입국으로 계속해서 언급되던 국가로 루마니아도 있습니다. 루마니아는 최근 K9 도입을 확정하면서 한국 방산의 또 다른 이정표가 되어주는데요. 한참 전부터 루마니아가 K9 도입 이후에는 곧바로 천무 도입에 착수할 것이라는 예상이 많았습니다. 이번 유로 사토리의 미국에서부터 천무를 취재하기 위해 날아온 미국 군사 전문 채널도 있을 정도로 취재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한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노르웨이 방산기업 콩스버그와 캐나다 K9 수출 사업에 협업하기로 합의한 후 한 달도 안 돼 또다시 한국 육상 무기 플랫폼에 콩스버그의 원격 사격 통제 체계를 탑재해 글로벌 무기 시장 진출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MOU를 맺으며 유럽 시장 공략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아울러 한화는 천무 구매 국가 확대에 따라 운영 노하우를 공유하는 천무 유저 클럽을 운영하겠다는 계획도 내놓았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현재 K9 자주포 유저 클럽을 운영 중인데요. 매년 1회 상황별 전술 운용, 유지보수 훈련 등 노하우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천무를 도입하는 국가들을 대상으로 천무 유저 클럽 역시 운영할 계획입니다. 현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천무 수출 계약을 놓고 독일, 미국, 이스라엘의 방산 기업들과 경쟁하며 노르웨이와 스웨덴의 다연장 로켓 도입 사업을 수주하기 위해 동분서주하고 있는데요. 노르웨이 전차 도입 사업에서 벌어졌던 일처럼 독일이 같은 유럽 국가의 무기를 사야 한다고 압력을 넣더라도 이제는 한국의 천무를 선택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